예, 반갑습니다. 예, 총무국장 소임 맡고 있는 고산입니다. 제가 동안거 때 첫 이제 우리 송광사 불자님들 뵐 때는 그때는 교무 소임으로 뵀는데 오늘은 또 총무 소임을 맡아서 첫 이렇게 법문을 하게 됐습니다. 이 법문을 또 준비하면서 제가 벌써 동안거 때 겨울을 보내고 봄을 보내고 또 이렇게 여름에 초입에 들어서는 이 세월을, 시간을 또 한번 생각하게 되고, 또 소임이 교무에서 총무로 이렇게 소임을 바뀌면서 제 신상의 변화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일상에서의 그 변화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시간에 아니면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늘 잊고 있던 것을 하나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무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무상에 대한 것을 또 법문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면서 오늘 부처님 법문 중에 이 무상에 관한 법문 중에 안수전등에 대한 이야기를 이 시간에 하고자 합니다. 예. 안수전등이란 말 들어보셨죠? 못 들어보신 분 혹시 계십니까? 아, 다행이네요. 못 들어보신 분 있으니까 좀 이렇게 좀 자세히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안수전등이라는 것은 이제 그 사자 성어인데, 네, 언덕 안자에 나무 숫자, 우물 정자, 이제 등나무 등자 해서 이제 강 언덕에 있는 나무와 우물 속의 등나무라는 이렇게 글자를 풀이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냐면은 이제 불설 비유경에 나와 있는 부처님의 법문입니다. 위태로운 우리 삶의 상태 또는 어리석은 중생의 삶을 비유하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탐욕과 분노, 질투, 증오심, 그리고 무지, 이 탐진치에 빠져서 무상함을 깨우치지 못하고 그 탐진치 또는 이제 오욕락에 빠져가지고 삶의 본질인, 우리 본질인, 세상의 본질인 이 무상함과 연기의 그 실상을 알지 못한 것을 이제 불교적으로 비유한 법문입니다. 안수정등을 이제 뭐 이야기를 이제 하고자 하면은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됩니다. 한 나그네가 이제 광야 아주 광막한 그 들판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디서 문득 이제 쿵쿵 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그 쿵쿵 거리는 소리 나는 대로, 소리 보인 대로 이제 시선을 두니까 이제 성난 코끼리가 막 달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 성난 코끼리가 자기를 막 자기를 향해 달려오고 있으니까 어떨 것 같습니까? 무섭죠. 무섭고 두렵죠. 그래서 그 무섭고 두려운 마음에 이제 피하게 죽을 힘을 다해서 그 코끼리를 피합니다. 막 피하다 보니까 저 앞에 언덕이 하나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 언덕으로 도망가야겠다 하고 막 도망을 가니까 그 언덕에는 나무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나무는 등나무 줄기가 쭉 절벽 아래로 늘어져 있고 그 등나무 줄기 끝에는 우물이 하나 이렇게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아, 이 등나무 줄기를 타고 내려가서 우물 쪽으로 피하면 성난 코끼리를 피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나그네가 이제 등나무 줄기를 타고 내려갑니다. 한참을 이제 내려가다 보니까 그 우물이 언덕 위에서 봤을 때는 우물에 뭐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우물 안에 이렇게 보니까 아주 동룡이 혀를 막 내밀면서 얼른 오라고 나그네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또 보니까 동룡 옆에는 네 마리의 뱀들이 또 이렇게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끼리를 피해서 왔더니 위에 코끼리를 피해서 왔더니 밑에는 동룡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정신없는 상황에서 절체절명한 순간에 또 가만히 등나무를 위로 쳐다보니까 흰쥐와 검은쥐가 등나무를 이렇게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아주 위기의 순간인데 이제 그리고 팔에 힘도 점점 기력이 빠져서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디서 갑자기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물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입에 딱 대보니까 이제 꿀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꿀물이 어디 있는가 봤더니 이제 나무 위에 벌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 벌집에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을 받아 먹다 보니까 너무 달고 맛있어가지고 밑에 동룡이 있는지도 모르고 위에 성난 코끼리가 자신을 쫓아온 것도 있고 그냥 그 등나무에 매달려 있었다라는 이제 우화입니다. 이것은 이 우리의 삶에 이 중생의 삶을 이제 비유로 부처님께서 하신 건데, 이 광야라는 것은 끝없는 우리 어둠의 세계, 무명을 비유한 것이고, 이 코끼리, 무섭게 달려오는 코끼리란 것은 시간의 속도, 세월의 무상함 또는 죽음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검은쥐와 흰쥐는 낮과 밤, 해와 달을 상징하고, 그래서 시간이 흐르고 있음을 또 표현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네 마리의 독사는 우리 지수화풍, 사대로 이루어진 이 육신을 비유한 것이고, 동룡은 또한 무상한 그 우리 죽음을 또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한 방울씩 떨어지는 이 꿀물은 오욕락, 재물욕, 다섯 가지 욕망을 얘기하는데, 재물욕, 성욕, 식욕, 명예욕, 그리고 이제 수면욕, 아니면 수면욕, 목숨을 오래 살고자 하는 그 욕망, 이런 다섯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부처님의 법문을 통해서 늘 죽음이 날 쫓아오고 있는데, 죽음에 대해서 잘 생각 안 하죠. 생활을 하다 보면, 잠을 자다 보면 있기도 하고, 또 맛있는 걸 먹다 보면 내가 내 죽음이란 것이 항상 있음을 모르고 또 음식에 마음을 뺏기고, 또는 이제 돈이라든지 뭐 어떤 재물, 물건이라든지 그런 것을 쫓다 보면 내 죽음은 저 멀리 있고 그 당장 그 재물을 소유하려는 그 마음만 가득하게 되고, 또 좋아하는 이성을 보게 되면 그 이성과 그런 감정에 빠져서 또 죽음은 잊게 되고 그런 성욕만 남게 되고, 또는 우리가 어떤 자리나 어떤 지위에 취해서 그런 명예에 취해서 살다 보면 이 죽음이라는 우리 근본의 문제에 멀어져서 거기에 취해서 살아가고 있음을 이 안수정등이라는 부처님 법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이 안수정등을 통해서 우리가 달콤한 꿀맛에 취해서 참된 우리 인생의 그 길을 보지 못하고 욕망에 쌓여서 거기에 취해서 그냥 이것이 인생의 전부인 마냥 살고 있음을 말하고, 그런 삶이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우리 무명의 삶, 중생의 삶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중생의 삶을 그렇게 사는 것이 어찌 보면은 이 육신을 갖고 있는 이상은 당연한 기본값입니다. 그것을 그렇게 산다고 해서 사회적으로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누구나 그렇게 우리는 살고 있는데, 근데 부처님께서는 그런 삶은 깨달은 이의 삶이 아니고 또는 고통에서 벗어난 해탈의 삶이 아니다, 열반의 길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중생의 삶, 열반의 길 또는 지혜의 길과 멀게 살기 때문에 늘 고통에 벗어날 수 없기도 하고, 또 고통에 벗어날 수 없음을 늘 느끼면서 고통을 또 벗어나기를 또 바라기도 합니다. 이 안수정등을 통해서 앞뒤로 위에는 무서운 코끼리, 밑에는 동룡이 있는 늘 죽음에 가까이 있음에도 죽음을 멀리 아니면 따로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는데, 이런 삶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중생의 삶을 벗어나서 깨달음의 삶으로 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반응이 좀 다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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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조용히 들고 계셔가지고, 잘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참 많이 저도 이렇게 절에 와서 수행한다고 해서 이렇게 지내다 보면 처음에 수행하는 마음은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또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은 안정감을 찾고 안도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안도하고 안정감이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또 무료함이 되고, 그러다 보면 그 무료함이 또 다른 변화를 찾게 되고, 또 그 변화를 찾다 보면 불안정하게 되고, 불안정하게 되면 또 거기에 대한 불안정에 대한 또 불안정감에 대한 또 고통이 또 생각이 나게 되고, 또 그 고통을 또 해결하자니까 또 안정감을 또 찾게 되고, 또 안정감을 찾다 보면 지루해지고, 또 지루해지다 보면 또 변화를 찾게 되고, 계속 이 사이클이 반복됨을 이제 느낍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늘 안정감을 찾는데도 고통이 따를 거고, 변화를 찾아서 새로운 도전을 할 때도 또 다른 거기에 따른 고통이 또 따르고 고가 있고, 이런 상황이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앞에 말씀드린 안수정등과 같은 의미를 뜻이 통한다고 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근데 우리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 어떻게 행동합니까? 고민을 하죠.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근데 저는 그런 고민들이 나를 발전하는 좋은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고민과 또 그 상황에 대한 사유 또는 거기에 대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이 내 마음을 키우기도 하고 또 내 역량을 또 키우는 그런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그렇게 본다면 내 마음을 키우고 역량을 키우는 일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떤 거 많이 우리 절에서 많이 얘기하잖아요. 하심도 있고, 이게 뭐 뜻이 안 통하네. <laughs> 우리 수행 정진이라는 표현 많이 하죠. 예, 수행하고 정진하고. 예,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제 수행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아주 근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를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들어본 게 이제 화두 참선하는 법, 또 이제 염불하는 거, 또 이제 부처님 말씀이 적힌 경전을 계속 독경하는 것, 또 기도를 해서 이제 그런 가피를 얻는 것 등등의 이제 수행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수행을 하는 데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이제 정견을 갖추는 일이라고 봅니다. 정견은 이제 팔정도의 첫 번째에 해당되고, 이 정견을 갖춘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이 무상함을 대해서 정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무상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교리로 하면 무상고무아 삼법인을 얘기하자면 부처님 법은 이 무상고무아에 벗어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무상고무아에 대한 본인 스스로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런 정견이 갖춰졌을 때 비로소 수행이나 신행생활이나 일상생활에서 내가 중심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편하면 변하고 싶고, 변하면 다시 편하고 싶고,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마음이 요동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도 없고 영원하지 않은 것도 없고, 또 나라는 이 육신도 인연의 화합에 의해서 조건져서 있다가 없거나 이렇게 한 것을 늘 자각하고 내 마음속에 그것을 새기고 실천해가면 내 상황에 각각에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오는 고에 대해서 그것이 고통스럽지 않고, 아, 이것은 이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감정과 이런 느낌을 받는구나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왜 나만 이런 일에 처했을까? 왜 나만 이런 나쁜 일이 생길까? 또는 좋은 일이 생겨도 옆에 있는 이웃들이 좋은 일이 생겨도 나는 왜 저런 일이 안 생겼을까? 좋은 일을 보고도 같이 좋아하지 못하고, 이런 등의 스스로가 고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견을 갖추지 않고 우리가 수행을 하거나 일상을 하게 되면 늘 괴롭고 힘들고 또는 저것은 맞고 이것은 틀리고 저 사람은 좋고 이 사람은 나쁘고 등등의 우리가 시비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준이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우리 그런 마음의 역량도 적고 내가 아니면 다 틀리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보다 조금 낫다면 저건 좋은 거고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말로 면밀히 내 마음을 관하고 또 그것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그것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때는 맞고 다를 때는 틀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폭넓은 우리가 시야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삶이 늘 팍팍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내 처지가 불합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도 여기 송광사 와서 이제 소임을 보면서 이렇게 늘 제가 그동안 해왔던 그런 생활이 아니라 저는 이제 여기 송광사 오기 전에는 이제 선원에서 계속 이제 정진을 이제 하면서 살았는데, 선원의 삶은 단순합니다. 안거에 들어가고 시간에 맞춰서 정진 시간에 맞춰서 앉아 있고 또 해제하고 그렇게 한 10여 년 넘게 다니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한 것이 그게 너무 익숙해지니까 무료함을 느끼고 뭔가 변화가 필요하겠다. 이렇게 있는 것이 편치 않다 라는 또 한편의 그런 마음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 또 이제 소임, 송광사 와서 소임 보면 어떻겠냐라는 이제 제안이 와서 왔는데, 여기 오니까 처음에는 이제 다 낯설고 신기하니까 막 거기에 마음을 팔려서 하든가 그게 힘든지도 모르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차츰 익어지니까 그때 선원에 그냥 가만히 있을 때가 더 편했구나. 그때가 호시절이구나. <laughs> 호시절은 그때였나. 또 그렇게 한편 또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다 또 이제 그렇게 한참 망상을 피다 보면, 또 어리석은 생각을 했구나. 지금 이 순간순간이 주어진 이 시간에 최선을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다 해서 소중하게 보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옛날에는 우리 그런 말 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때 뭐 어떤 뭐 자리에서 아, 나 때는 옛날에는 이런 표현 쓰듯이 쓸데없이 무의미하게 그렇게 또 마음을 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들은 다시 보면은 정견에 벗어난 생각이고, 그 정견에 벗어난 생각과 행동은 고가 따를 수밖에 없음을 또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안수정등이라는 이 비유를 통해서 스스로 삶에 한번 물음을 던져보셔서 이 죽음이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 또는 싫어하는 것, 이렇게 마음에 애착이 있는 것, 애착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서 내가 과연 이게 지혜로서, 지혜라는 것은 이제 이 무상고무아라는 부처님의 그 가르침에 비추어 가지고 그렇게 대하고 있는가, 대하지 않는가라는 것을 늘 마음에 이렇게 새기셔서 생활을 하시면 그것이 수행이고 정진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수행과 정진이 처음에는 1초밖에 안 되겠죠. 마음 한번 딱 낸 순간. 근데 계속 이어지지 않겠지만, 근데 계속 하다 보면 1초가 10초가 되고, 10초가 1분이 되고, 1분이 1시간이 되고, 1시간이 하루가 되고, 하루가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1년이 되고, 1년이 평생이 내 평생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 점점 정견도 갖춰지게 되고 정진의 힘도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부처님의 삶으로, 부처님의 지혜로 중생의 삶이 아닌 그쪽으로 자꾸 나를 몰아가다 보면 우리가 해탈의, 고통에서 벗어난 해탈의 길이 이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마음속에 일상에 염불 하신 분은 염불을 끊임없이 간극이 없이 하시고, 참선 화두를 하신 분은 화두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또 기도를 하신 분은 늘 기도가 내 마음속에 끊어지지 않게 하셔서, 다른 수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략하겠습니다, 뒤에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마음속에 그런 수행 정진하는 마음이 충만되셔서 해탈의 길로 가셔서 우리가 이 삼계고의 고의 바다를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